너 나한테 그 스마트컴에서 생각나는데 갑자기 스마트컴에서 감스트님 그거 뭐였지? 그거 하는 거 언제 따라해주냐?
잠깐 컨텐츠 끝나고 한 8,000명 되니까. 왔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이 노래를 만들면
나보고 이거 저번에 스마트컴 아니 스마트컴 가갖고 그때 나 컴퓨터 이거 고쳤을 때 이거 내가 트수들이 하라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했잖아. 근데 이거를
이제 이 노래가 페이스북에 타고 타고 좋아요 한 30만 찍히면 이 새끼들 다 학교 이제 들어오면서 스마트컴 질러 질러 이렇게 됩니다.
뭐라고 하지? 잠깐만.
아니 자꾸 노래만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질러 질러 스마트컴. 이 노래를 만들면 제가 봤을 때 이 노래가 페이스북 타고 타고 이 새끼 노래만.
아 이거 어떻게 따라해? 뭐라고? 잠깐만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. 오와 스마트컴 이거 노래도 모르겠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존나 어이가 없어갖고.
발청다리 발청다리 함께하니까 또 지금 노래만 하세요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질러 질러. 청다리 발청다리 함께하니까 또 지금 노래만 하세요. 스마트컴 미쳤다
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컴 스마트컴
스마트컴 살까 말까
고민하지 말고 바로 질러 질러 아니 뭐야 이게!
스마트컴. 제가 봤을 때
이 안경 끼면 약간 살짝 그거 돼. 그 뭐라 그러냐, 좀 힙해져. 간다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. 아 뭐였지? 스마트컴. 아이 진짜 닥쳐! 스마트컴. 아이 진짜 닥치라고! 5,000원 이상 금지야. 하나 둘 셋 넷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 컴퓨터 미쳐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야!
수들 영상 찍는데 협조 좀 해주세요.
컴퓨터 누가 해킹했어?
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마트컴 깡입니다.
로그인도 안 되지롱.
2022년 임인년의 해가 밝았습니다.
과연 언제 성공하려나?
태우야, 어흥해봐. 어흥.
크.
어흥.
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, 컴퓨터 미쳐. 와 스마트 닥쳐 이 새끼야. 너나 그만해. 좀 닥치고 있으라고.
얘 컴퓨터는 스마트컴이 좋단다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
딱이야.
가격 미쳐, 컴퓨터 미쳐. 고민하지 말고 스마트컴.
지금이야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
오늘은 TOP Day. 달리기로 결심한 날.
오늘은 네 제삿날 이 새끼야. 저승으로 가는 날.
용기가 필요한 날.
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, 컴퓨터 미쳐. 와! 그만 좀 하라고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, 컴퓨터 미쳐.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사지 말까 고민하지 말라고. 너나 그만해. 좀 닥치고 있으라고. 너도 조용히 좀 해봐 좀. 스마트컴 미쳤다 미쳤어. 가격 미쳐, 컴퓨터 미쳐. 와 스마트컴 스마트컴 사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스마트컴 스마트컴 바로 질러 질러 잇 스마트컴 사랑해요. 예 끝.
삼성전자 만세.
이제 더 이상 못해. 내가 볼 때 이게 최선이야. 내가 볼 때 여기서 더 이상 못해.
한날 노방 정도.